이번 작 고트는 조시아인 것 같다. 제일 깔끔하게 잘 만들었어. 조시아 날개 터트리는 맛이 아주 쏠쏠해. 역전왕 레다우가 딱 그 맛이었어야 됐다고 생각하거든.
어차피 개똥으로 낼 거면 그냥 개똥인 오마디아 같은 거나 좀 내주세요 토쿠다.
<laughs> 또 시작됐다 이 오마디아맨들. 저 오마디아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그 계층이라니까. 뭔진 모르겠지만 아무것도 날 못하게 만들어줘. 날 한 방에 죽여주세요. 이 마조히스트들. 난 역전왕 넬기한테 꿀밤 맞았던 게 너무 짜릿했어. <laughs> 이 극강의 마조히스트들. 역전왕 레다우 실망이야. 그래서 아까 아침에 얘기했던 거 아니야. 역전왕 레다우가 잘못한 점은 새로운 신패턴을 한방 데미지로 갑작스럽게 내지 않은 것. 고개를 들어서 바로 빡 쐈어야지. 다음 거기에 한 방에 죽였어야지. 아침에 못 들은 사람들 많았겠구나. 레다우는 판결을 좀 내렸어 우리가. 역전왕 레다우가 왜 똥인가? 수레를 잘 못 태운 죄, 유죄! 힘의 해방을 달고 나온 죄, 유죄! 불쾌한 바닥을 추가한 죄, 유죄! 움찔 판정 다단 히트로 합의. 이랬으면 얘기가 달랐을 수도 있어. 바닥이 움찔 판정으로 드드드드드득 해서 수레를 태웠으면 사람들이 짜릿했을 거야. 오! 특정 무기들에게 너무 쉽다는 죄? 이거는 어떻게 설계가 안 돼. 왜냐면은 한 손검조차 어렵게 몬스터를 만들면 나머지는 아예 할 수가 없어, 게임을. <laughs> 이건 불가능해. 그리고 사람마다 숙련도가 다르고 내가 좋아하는 무기로 도저히 못 잡겠으니 다른 무기로 이번엔 쌍검을 들으면 어떨까? 그게 몬스터헌터의 매력이다라고 츠지모토가 얘기했는데, 아, 어떤 무기는 잡기 좋고 내 무기는 어렵더라 이러면서 불평하는 거는 음 <laughs> 그거는 말이 안 돼. 좀 그래. 강화 상태가 의미 없는 죄, 유죄! 이건 유죄 판결 났고. 아, 포획이 짜친 죄! 근데 이거 포획 막으면 설정 오류니 뭐니 역겹다 억지로 난이도 올린다 등등으로 욕먹을 것이므로 무죄! 섬광이 통한 죄! 섬광 막으면 섬광 막았다고 개역겹다고 개쌍욕할 것이므로 무죄! 아, 경지치 장난치지 않은 죄! 이거 뭐 역전 상처 없애고 뭐 다리에 대경직 만들기 힘들고 막 그렇게 안 했잖아? 이거 무죄! 그런 식으로 하면 욕도 해! 대경직 만들기 어렵게 만들어놨다 이러면서. 이렇게 만드나 저렇게 만드나 욕을 먹는다. 하지만 그걸 감안하고도 유죄인 점들이 무려 하나, 둘, 셋, 넷. 아, 그래. 이 결론을 짓기 위해 월드 시절 역전왕을 한번 쑥 훑었거든, 우리가. 역전왕 키린부터. 역전왕 키린 번개 증가, 속도 상승, 데미지 상승 끝.
방어구 안 쓰임. 바라자크 안개 틱 데미지 증가. 끝. 역전왕 크샬 데미지 상승. 섬광내성. <laughs> 끝. 여기가 제일 성의 없었지. <laughs> 뭐가 바뀐 거야? <laughs> 물론 이제 여기도 장비가 안 쓰여. 역전왕 테오 귓밥 털기 분진 많아짐. 끝. 여광 테오가 역전왕으로서 나왔다. 그건 그냥 테오가 재밌어서 그래. <laughs> 그리고 그게 있었어. 테오는 그 타임 어택 성향이 좀 있거든? 딜을 못 박으면 이제 노바의 벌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 요구량을 이제 올려준 거잖아? 좀 더 잘해야 된다는 압박을 넣어줬으니까 그래서 재밌었던 거지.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테오가 평이 좋았잖아. 딜 체크 이런 걸 넣어놨잖아. 그래서 어떻게 됐냐? 선브레이크 들어서 모든 몬스터가 테오가 된다. <laughs> 모든 몬스터가 노바를 쓴다. 딜 체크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테오의 특징이라고 봐야 되지 다 이렇게 만들면 안, 그것도 망하는 거야. 그래서 적당한 다양성을 고려를 해야 된다 이거지. 단순히 이제 레다우 꼴랑 하나 봐놓고 아 재미없었다, 테오 때 재밌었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그렇다고 테오처럼 만들잖아? 그럼 모두가 이제 괴이화 되는 거야. <laughs> 그건 또 안 되는 거야. 그리고 테오 방어구 용기사에 밀렸어. 안 썼어. 그래서 테오 원종 머리가 쓰였어. 어떻게? 용기사 사 세트랑 같이. 마렌까지. 여기도 범위는 뭐다? 힘의 해방이다. <laughs> 그러면 테오는 좋은 역전왕이었나? 이것도 음 그렇게 되는 거야. 그냥 챌린지가 되는 테오였을 뿐이지 뭐 쓰인 건 없었어. 역전왕 나나? 나나 자체가 역대급 쓰레기라고 사람들이 욕을 욕을 했지. 나 혼자 재밌게 잡고 <laughs> 매진 졸라 해야 되고 지옥의 뒷다리 잡기.
용기사 여광 내기 이후로 용기사 사 플러스 내기 감마다리 아니었나요?
아니야, 마랭 때는 용기사 사 플러스 테오 원종 머리였어. 이게 스킬이 이쁘게 떨어져가지고. 넬기 감마다리는 아마 차지엑스 이런 애들이 썼을걸? 카이저 굳이 쓸 필요 없는 애들. 아무튼 역전왕 나나 장비 허리가 쓰였거든. 회성 플러스 체력이라. 근데 이것도 나 같은 사람이나 썼지 아무도 안 썼어. <laughs> 회성이랑 체력 쓰고 싶은 사람만 썼지. 자, 이제 아이템 하나 건졌어요. 역전왕 조라 어, 유머였죠. 유머. 체력만 늘었어. 뭐 바꾼 거 하나 없고. 역전왕 제도지바 그 바디 프레스 그거 가운, 가운데부터 뻥 뻥 뻥 이렇게 여러 개 터지는 걸로 바꿨고. 그것도 바꿨다고 하기도 그래. 원종은 그냥 바디 프레스 가운데 터진 거니까. 그러니까 패턴이 바뀌었다기보단 그냥 추가 폭발을 넣은 거지. 그리고 시작할 때 맵 이동 안 하게 그냥 이 페이지부터 시작하고 데미지 세고. 근데 호평. <laughs> 재밌었다. 심두 멸각 껴가지고 이제 바닥딜 안 받게 하고 막. 얘는 좀 그게 있었어. 갯모애가 있었지. 원종이 개쓰레기처럼 재미없어서 역전왕이 아 이제야 정상화 됐구나 하면서 신나했었지.
<laughs> 아, 이제 재밌다. 왜? 한 방에 날 죽이니까 마조히스트들의 그 맛을 이제 살린 거지. 아, 이제야 재밌어졌다. 날 한 방에 죽일 수 있는 몬스터가 나타났어. 아, 역전왕 맘타로트? 이거 맘가이라 가슴 쓰임. 근데 이것도 거의 업그레이드 느낌이어서 내절 다느라고, 내절 때문에 맘가이라 가슴 썼을 거라 아마? 그것 빼고는 안 쓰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역전왕 넬기 신발 쓰임. 그래서 이게 결론이 그렇게 났어. 그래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건 한방 데미지다. 짜울 개잘 만든 기계. <laughs> 역전왕 넬기는 만드는데 시간이 좀 걸렸어. 되게 거의 끝자락에 사람들이 기대도 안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나왔거든. 얘는 약간 테오 성격 조금 섞었지. 딜 체크하니까. 그리고 슈퍼 올랜덤 짜파극이 있었지. 이거 두 개가 다야 근데. 브금 좀 바꾸고. 그래서 그래, 아까 얘기한 것처럼 끔살이 나면 호평이 된다. <laughs> 왜? 이게 긴장됨, 짜릿함 이렇게 되니까. 그래서 역전왕이 칭찬을 받으려면 끔살을 내야 된다. 레다우가 신패턴을 갑작스럽게 써서 한 방에 사람들을 죽였어야 호평을 받았을 텐데 그러지 못해서 실망했다라는 소리를 듣는 것이다. 바닥을 막 늘릴 게 아니라 그런 것이다. 그래서 몇몇 개 안 쓰였잖아, 역전왕 장비들이. 왜 안 쓰이냐? 일단 역전왕은 기간제 이벤트예요. 축제 때나 잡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러면은 나중에 플레이했다던가 아니면은 기간제를 놓친 사람들에게 불합리함을 선사할 수 있어서 방어구는 업그레이드 성격이 돼야 됩니다. 이게 이제 스토리 진행, 확장 컨텐츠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벤트성 컨텐츠야 이거는. 거기에 보상을 준 건 기분이 좋은 거지 어떻게 보면. 왜? 무슨 엔드 컨텐츠라고 해놓고 아무것도 안 줬던 작품도 있기 때문에 음, 하고 싶은 사람만 해라. 그런 성격이라서 장비가 업그레이드인 것이다. 그래서 지금 레다젤드 방어구를 입어도 더 세지지 않는 거예요. 아, 그래서 왕다오 방어구는 존내 선녀다. 삼 세트 실험도 해보고 이리저리 갖고 놀기도 좋고 힘의 해방조차도 써보고 싶게 만들어주잖아? 한번 써볼까? 하고. <laughs> 왜 그러냐? 왜 세트 효과가 중요하냐? 그 얘기를 이 다음에 했는데, 만약에 세트 효과 이런 거 없이 그냥 고value로 역전왕 잡았으니까 수고했습니다 하면서 혼신 이에 삼십삼 소켓 막 이렇게 주잖아? 이러면 파워 인플레가 일어나. 그러면 이 이벤트를 놓친 사람들, 축제까지 기다려야 되는 사람들이랑 스펙 차이가 난단 말이야. 그러면 다음 컨텐츠가 나오면 이거 파밍한 사람들한테는 시시하다는 소리 듣고 이거 파밍 못한 사람한테는 너무 어렵다, 불공평하다 막 이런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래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물론 이걸 기간제 이벤트로 안 하는 게 베스트야.
근데 그렇게는 안 돼. 그냥 이, 몬헌이 그래. 그냥 이건 이벤트 퀘스트이기 때문에 그냥 그러는 거예요. 그리고 둘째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막 원하는 막 자꾸 막 불만이다 실망이다 하는 게 더 높은 value의 방어구가 없어서 지금 거 갈아 낄 게 없다 말하잖아. 그런 식의 디자인이 옛날 디자인이거든. 토쿠다가 원하는 디자인은 세트 효과 이런 걸로 좀 더 다채로운 세팅들을 사람들이 즐기길 원하는 건데, 지금 실망했다라는 사람들은 라썸브 때처럼 방어구를 체리 픽하고 싶은 거야. 그리고 어 지금 이번에 나온 신발이 내 지금 신발보다 value가 더 높으니까 갈아 낄 수 있구나 예 하는 거야. 그러면 그냥 데미지만 좀 더 조금씩 조금씩 더 세지는 거지 뭐 아무것도 없는 거지. 문제점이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새로운 몬스터가 나오고 새로운 방어구가 나오잖아? 그러면 그 중에서 뭐 쓸지만 보는 거야. 아, 장갑 쓰레기, 가슴 쓰레기, 허리, 어? value 높은 거 나왔다. 이거 쓰고, 신발 쓰레기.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내 세팅은 허리만 바뀌는 거지. 그게 옛날 방식이거든. 그래서 새로운 방어구 세트가 이렇게 딱 나와도 이거는 조명을 받지 못하고 이거랑 기존의 장비랑 대충 짬뽕 시켜서 최대 value가 어떻게 나오냐 이거만 하는 거지. 그래서 계속 그 일 차원적인 그 장비 세팅 맞추기 시스템을 계속 묶여 있는 거지. 그래서 그 변화를 주려고 자꾸 세트 효과를 한, 그 강조하는 건데, 그게 아니면 이제 썸브로 돌아가는 거지. 썸브 때 이제 만족했다, 괴이커강 좋았다 하는 사람들이 그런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그냥 내 방어구에 최대한 스킬 많이 붙이고 싶다. 그럼 어떻게 되냐? 몬스터 체력이 미친 듯이 늘어나 또. 그러면 또 미친 듯이 또 이제 가차 해가지고 스킬 또 늘려야 돼. 그러면 이제 스킬 이제 마지막에 이제 썸브 세기 말에 어떻게 됐어? 체력바 위에 스킬 주렁주렁주렁주렁 모든 스킬 다 띄우고, 예! 골치 졸라 썼고, 아씨. 아, 여기에 풍전이 떴는데 이러면 어떡하지? 아씨, 이미 허리에 풍전이 있는데. 그러면 허리를 하나 더 만들어? 다시 굴려? 계속 그렇게 되는 거야. <laughs> 그러면 또 돌리고 또 돌리고 스킬 또 붙여야 되고, 그런 노가다가 되는 거지. 장비 계속 늘려야 되고. 그래서 지금 토쿠다가 구현하려는 이 세트 효과의 비전을 조금만 믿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이미 한번 실패를 맛봤거든, 월드 때. 공사, 약특, 달제 존망게임이었거든. 용기사 입으면 땡! 이때는 이게 끝이었거든. 다른 거 아무것도 안 입었어. 입을 가치가 없어가지고. 이 달제가 세트 효과였잖아. 그게 이제 아까 유죄로 판결된 거 아니야. 힘의 해방을 개선하지 못했기 때문에 유죄! 그래서 와일즈 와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 약특 디톡스가 시작됐죠, 지금. 다들 이제 처음엔 약특 쓰다가 이제 슬슬 빼면서, 아, 나 이제 약특 없이 살 수 있어! 이제 금단 현상도 없고 이제 <laughs> 나는 약특 없이도 살 수 있다. 공격사, 이 무의미했던 공격사, 물론 이제 피디가 지금 쓰고 있긴 하지만 이 공격사도 뒤졌죠. 의무감으로 끼는 스킬이었거든. 공격사. 선택이 아니라 그냥 필수로. 라서브 땐 더 심했지. 공격력 십 퍼센트인가 막 붙어가지고. 달제도 거의 죽였죠. 소켓이 모질라니까. <laughs> 이것도 나쁘지 않아. 대검까지 달제 끼는 거 막 이런 것 때문에 아 어이가 없었는데, 예리소모 자체를 막 가드나 이런 애들도 막 다 줄이고 막 그래가지고 이것도 거의 정상화되고 있다고 봐야지. 아, 지금 유일신은 도전자. 그러니까 도전자급의 스킬로 다들 맞춰줘야 되는데 도전자급의 스킬이 안 돼, 다들. 이게 제일 큰 문제지, 어떻게 보면. 얘가 너무 좋아. 딜과 회심 모두 다 채워주는. 공세 넌 나가 있어. 혼신은 도전자와 함께 가는 친구지. 그래서 아침에 이 얘기했지. 도전자의 그나마 비할 수 있는 회심과 공격을 올려주는 고어 사 세트. 이 둘이 이제 투톱이 된 건데 고어 세트 효과. 문제는 고어와 도전자가 함께 간다. 둘이 이제 함께 가기로 했다. 여기에 혼신까지. 혹은 고어 두 개의 역습으로 데미지를 채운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약특보다는 다른 방향으로 가는 거지. 왜냐면 약특을 죽이려면 쓰레기 몬스터들을 내야 되거든. 나나 같은. 응, 약점 없어. <laughs> 그런 문제를 해결하려고 지금 이런 식으로 가는 거지. 혹은 아무데나 때려도 되는 피리 건랜스 이런 거. 아 그래, 이거 이어서 이제 까먹어가지고 아본 역전왕 냈구나. 아, 역대 최악의 역전왕 내로미. 신규 패턴 없음. 판정만 존내 다양하게 막 창의적으로다가 그냥 괴롭힐 목적으로만 나옴. 역전왕 이벨은 이제 공들여 나오긴 했지. 부채꼴 기둥 나오고 바닥 뻥뻥 터지고 그게 다긴 해. 근데 이제 이 차 강화라는 거 해가지고 그거 강화 관련돼서 사람들이 학습하게 만들었지. 아, 그리고 매달리면 죽여버리고 패턴 빨라지고 경직치 개 높아지고. 아, 근데 이제 사람들이 왜곡된 기억을 갖고 있길래, 자, 얼음 연성이 존내 세가지고 이베르카나 방어구가 쓰였던 거지, 역전왕이. 이베르카나 방어구에 스킬이 주렁주렁 많이 달려서 쓰진 않았어. 드래곤이 그냥 너무 많이 달 수 있었기 때문에. 이베르카나 방어구 실제로 세팅해보면 뭐, 뭐, 뭐 없어. 얼음 연성 때문에 쓴 거야. 왜냐면 이거 곱셈 받아가지고 빡딜 할 수 있었던 한손검이랑 대검만 쓴 거지 뭐. 그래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면 지금 역전왕 레다우의 방어구는 똥인가? 섞어서 이리저리 써보면 어, 요런 맛도 나는구나 할 수 있잖아. 내절 삼도 달 수 있고 회고도 달 수 있고 장갑만 해도 value가 좀 높은 편이기도 하고. 그래서 방어구에서 실망할 게 전혀 아니다.
이 얘기의 시작은 그래, 이제 여기까지 얘기했잖아. 이 얘기의 시작으로 돌아와야 되는데, 자, 역전왕은 특별한 도전을 원하는 사람들을 위한 이벤트 퀘스트다. 정규 컨텐츠가 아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았다 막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래가지고 내가 생각하기에 어렵지 않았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태도나 한손검 이런 대응력이 좋은 그런 무기를 한 사람들 아닌가. 그게 아니면 난이도의 기준이 달라서 진짜 아무것도 못하게 만들어가지고 온몸 비틀기 맛이 나야 아, 역전왕 맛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아닌가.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의견들을 나누는데 서로 다 너도 나도 난 어려웠다, 난 재미없었다, 난 더러웠다, 난 좀 더 어려웠어야 됐다, 난 이게 정상인 것 같다, 난 이게 일반적인 난이도였어야 됐다, 막 서로 다 얘기가 다르잖아. 왜냐면 서로 하는 무기가 다 다르고 서로 하는 숙련도가 다 다른데 서로 원하는 난이도가 그것조차 달라. <laughs> 이 수많은 베리에이션이 있으니까 평가가 다 다른 거야, 서로가. 그래서 그래. 어, 나는 특난만 반복하니까 잡혔던데? 이제서야 좀 그냥 할만한 난이도인 것 같은데? 이런 사람이 있는가 반면. 왜냐면 내가 무슨 무기로 어떻게 잡았는지는 얘기를 안 해. 나는 쉬웠는데 이 얘기만 해. <laughs> 그래서 혼선이 빚어지는 거야. 이거는 나는 어려웠다, 쉬웠다 얘기를 하기 전에 나는 어떤 무기로 어떻게 잡았다를 얘기를 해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나는. <laughs> 그리고 나는 이 정도 난이도를 원한다까지 얘기를 해야 된다고 봐. 이 혼선을 빚지 않으려면. 그게 맞아. 그리고 나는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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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로도 잡아봤다까지 얘기하면 더 좋고. 왜냐면 개똥 무기만 다 골라서 해놓고 아 너무 어렵다 개쓰레기다 아니면 개꿀 무기만 골라서 해놓고 너무 쉬웠다 등등. 물론 이제 월드 때 그 짜릿한 맛들이 있어. 온몸 비틀기로 으악 하면서 잡아야 되는 이거 뿔도 못 때리겠는데 번개만 존나 그냥 쏴제끼는, 조금만 방심하면 마비해서 확정적으로 죽였다던가, 아니면 옆에 붙어있으면 그냥 숨도 못 쉬게 계속 피를 뺀다던가 안 내려온다던가, 이, 이 괴롭힘 위주의 이 디자인. 그래서 얘가 평이 좋은 거야. 맞아 죽어든 어느 정도는 <laughs> 피할 수 있고 어느 정도는. 그래서 테오가 평이 좋은 거고, 그래서 나나가 평이 안 좋은 거고. 때리는데 때리는 맛이 안 나니까. 그래서 여기서는 어느 정도 챌린지를 다 주긴 줬어. 졸지 않는 챌린지. 제노지바는 아까 얘기한 대로 여기도 똑같아. 그 가슴 폭발 빵, 그게 진짜 데미지가 너무 셌거든. 근데 바닥 틱댐이랑 그게 콜라보가 이루어져서 내 피가 한 이십 퍼센트만 빠져도 바닥 폭발하는 거에 죽었어야 됐어. <laughs> 와, 이 회복 허강으로 어떻게든 그 바닥 틱 데미지 턱턱턱턱 빠지는 거 어떻게든 조금씩 유지해 가면서 그냥. 넬기도 마찬가지로 이것도 끔살인 거지. 그 긴장감과 그, 그걸 원하는 거야. 근데 레다우는 그걸 못해서 유죄다 이거야, 결론은. <laughs> 수레를 잘 못해온 죄. 유죄.
그치, 깨는 거 자체가 도전인 걸 원하는 거지. 근데 그 깨는 거 자체가 도전인 거를 원하지 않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 깨는 건 깨는 건데 내가 할 수 있는 행동의 제약을 좀 덜 했으면 좋겠다는 사람들이 있거든. 예를 들면 가드 무기가 한 대 콕 찌르고 내내 가드만 하고 있으면 불쾌하거든. 그런 건 하기 싫다 이거야. 근데 그걸 원하는 사람도 있어. <laughs> 온몸 비틀기 맛을 원한다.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다 취향이 다른 거예요. 그치, 이러면 이제 여러 판은 못하지, 힘들어서. 하, 이게 아마 올드 유저들이 그런 걸 원하는 거야. 내가 볼 땐. 그, 그 숨 막히는 그, 그, 그 난이도에서 끝에서 터지는 도파민을 원하는 거지. 근데 보면 알겠지만 몬헌은 점점 편의성 위주로 쉬워지는 쪽으로 가고 있고, 이 정도 역전왕이면 충분히 요즘 젊은 친구들이 어려워하지 않을까 이렇게 나온 것 같아, 내가 볼 때. 게임을 관두지 않고 조금 즐겨볼 수도 있지 않을까. 그 긴장감을 불러일으키지 못한 죄. 음. 근데 이제 그것도 아, 이제 너무 옛날 스타일이다 이거지. 소울류도 그렇게 변하고 있잖아. 엘든링으로 넘어와서 막, 막 쉽게 잡는 법도 막 넣어놓고 막 이러잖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구르고 평타로만 잡지 않았다고 욕하는 사람들이 이제 슬슬 올드 유저다 이렇게 평가받는 것처럼 그런 거랑 어느 정도 비슷한 색깔이 있는 거 아닐까. 물론 그 재미가 나쁜 재미라고 얘기하는 건 아닌데 이제 시대가 흐르고 있는데 그 재미를 그리워하는 거 아닌가. 근데 실제로 엘든링을 구평으로 하면 졸라 지루해. 구르기 열 번 하고 한 대 때릴 수 있어가지고. 특히나 디엘씨 가면. 그래서 새로운 몬헌을 즐겨라. 그냥 이 또한 몬헌이구나. 그리고 지금 하위 상위라는 걸 결코 간과해서는 안 돼요. 월드 때도 하위 상위인데도 불구하고 도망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좀 보듬읍시다. 일단 재미를 들이게 하고 손에 익히고 메모를 시켜야 마랭 가서 혼쭐을 내주지. <laughs> 야, 월드 때 살아남은 그 열정적인 사람들도 마랭에서 도망간 사람들도 많아. 벨리오로스 맛보고 그냥 어? 숨이 턱턱 막혀가지고 다 도망갔는데. <laughs> 벨리는 나중에 엔드 콘텐츠 가서도 사람들이 싫어했어. 난 재밌었는데. 그러니까 조용히 기다리고 있으라고 마랭 때까지. 왜 벌써부터 설레발이야 실망했다느니 뭐니. 조금 걱정인 거는 얘네 넷은 여기는 돌이킬 수 없는 강들을 건넜어. 어려움을 겪을 수가 없어. 어떻게 만들든 간에. 얘네가 어려우면 못하게 만든 거야 그건 그냥. <laughs> 이렇게 게임 망할 수도 있어 얘네가 어려우면. 그렇기 때문에 쉬웠다라는 얘기를 하기 전에 내 무기가 너무 세지고 좋아지고 내가 이제 많이 숙련된 거 아닐까? 라는 생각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마 월드 사양의 무기들이 역전왕 레다우를 만났으면 많이 어려웠을 거야. 그리고 좀 게임의 성향이 바뀐 것도 있어. 예전에는 월드 때는 몬스터가 진짜 빨라지고 그러면 경직 계산을 해서라도 플레이를 했잖아. 그래서 내가 지금 여기서 지르면 얘가 경직이 올 테니까 과감하게 빵! 막 이런 게 됐단 말이야. 지금은 계산이 안 돼. 숫자가 너무 많아. <laughs> 게임의 양상이 많이 바뀌었어요. 화면의 숫자가 너무 많아 이제. 계산을 못하게 바꿔놨어. 어디 때렸는지도 모르겠고 hitbox도 엉망이라. <laughs> 게임 성향이 많이 바뀌었으니까 그것도 적응을 해야 돼. 아 이거 근데 얘기가 너무 길어진다. 어쨌든 레다우는 유죄! 무죄라는 건 아니에요. <laughs> 유죄! 유죄! 수레를 잘 태우지 못했기 때문에 유죄! 빰빰빰. 아무도 안 쓰는 힘의 방을 달고 나온 죄. 빰빰빰.